내 잇몸 자체가 임플란트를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.
임플란트가 안 된다 이러더라고. 뼈 이식도 해야 되고 뭐.
뼈가 좀 안 좋거나 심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한정적이거나 이럴 때는 최소한의 개수로도 음, 임플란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죠.
Shin's Life.
저희가 아래턱 같은 경우에는 음, 네 개 정도만 임플란트를 심고, 이제 원래 치아 개수가 열네 개인데 열두 개 정도까지만 이를 만들어서 하는 이제 올온포 이런 보철이 있는데, 뼈가 좀 안 좋거나 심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한정적이거나 이럴 때는 최소한의 개수로도 음, 임플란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죠. 경제적 사정이나 비용적인 걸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서 비용적인 부분이 좀 많이 고려가 될 때는 개수를 좀 줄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 보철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, 제가 몸이 안 좋아요. 어, 여러 가지 이제 병원에 치료도 받고 컨디션도 되게 안 좋고, 근데 틀니를 계속 쓰고 있어요. 잘 못 먹고 라이프 퀄리티가 안 좋으니까 몸이 점점 나빠지고 악순환인 거죠. 요즘에 이제 이런 올온포나 이런 보철이 이제 등장하면서 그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런 보철을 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굳이 뼈 이식을 해서 뼈를 안 만들어도 필요한 부분에 이제 임플란트를 네 개만 딱 찾아내서 딱 심게 되면 그분한테 틀니가 아닌 고정된 임플란트를 드리니까 라이프 퀄리티가 달라지고 체력이 좋아지고 그래서 삶이 달라지는 거죠. 그래서 환자분 입장에서는 예전에는 전체 임플란트를 하려고 하면 뼈 이식도 엄청 많이 하고 없는 뼈도 억지로 만들고 또 대규모 뼈 이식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체력 상태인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팔십 넘으신 분한테 그런 걸 한다는 자체가 엄청난 부담이거든요. 뭘 위해서 그렇게 하냐는 거죠. 개수를 이렇게 최소한으로 줄여놓으면 어, 굳이 뼈 이식을 하지 않고도 할 수 있게 되는, 그러니까 예전에 안 되던 케이스가 되는 케이스들이 많이 생기니까 엄청 좋죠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치과에 갔더니 임플란트가 안 된다더라 하고 포기를 계속 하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우리 치의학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어요. 저조차도 몇 년 전에는 안 된다고 했던 케이스들이 지금은 되는 게 되게 많거든요. 그만큼 치의학의 발전 속도가 빠른 거예요. 그래서 옛날에 안 된다고 했던 데서 포기하지 마시고, 또 요즘에는 무절개, 뭐 이렇게 통증 없이 시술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까 전신질환자라든지 치과에 이렇게 임플란트 시술이 무섭다든지 그러신 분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런 상황의 혜택을 좀 많이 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걱정 마시고 어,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도움을 받으시는 거를 강력히 추천드려요. 네. 이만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